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 오픈에이아이가 던진 아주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바로 챗지피티의 새로운 구독 요금제에 대한 공식 발표문인데요. 이번 시간의 목표는 음, ChatGPT Go라는 이 새로운 요금제가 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오픈에이아이가 이걸로 뭘 하려는 건지 그 큰 그림을 한번 보고요. 가장 중요하게는 그래서 이걸 듣고 계신 당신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이 무엇일지 저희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걸 그냥 아, 가격이 싸졌네 혹은 새로운 상품이 나왔네 이 정도로만 보면 어, 핵심을 좀 놓치기 쉽습니다. 이건 사실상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아이를요, 이제 소수 전문가나 기업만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뭐랄까, 전 세계 모든 사람의 일상 속으로 밀어 넣겠다는 거의 선전포고에 가깝거든요. 우리가 그냥 인터넷 검색하듯이 소셜 미디어 쓰듯이 에이아이를 쓰는 시대, 바로 그 시대를 열기 위한 아주 치밀한 전략이 이 발표문 안에 숨어 있습니다. 그 전략을 한번 제대로 해부해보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발표문의 가장 큰 헤드라인은 ChatGPT Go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 일부터 전 세계에 출시된다 이거잖아요. 월 팔 달러짜리 저가 요금제라고 하는데 이게 뭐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건 아니라고요.
맞습니다. 이 부분이 아주 재미있는 지점인데 이게 사실 거의 일 년 반 동안 치밀하게 준비된 계획이었어요. 자료를 보면 이 모델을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요. 인도에서 처음 테스트했다고 나와요.
아, 인도에서요? 일종의 테스트 마켓이었군요.
네, 그렇죠. 거기서 반응이 뭐랄까 폭발적이었던 겁니다. 그 이후에 백칠십 개국으로 조용히 확대를 했는데 그 결과가 오픈에이아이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요금제가 된 거죠.
와, 그러니까 이미 대성공을 거둔 거의 뭐 검증이 끝난 모델을 가지고 전 세계 출시 이렇게 공식 발표만 한 거네요. 실패할 리가 없는 게임이었군요, 이건.
그렇죠. 이미 손에 확실한 데이터를 쥐고 있었던 겁니다. 특히 사람들이 이걸 어떤 용도로 많이 썼는지를 보면 오픈에이아이의 목표가 더 명확해져요. 자료에 언급된 걸 보면 글쓰기, 학습, 이미지 생성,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이거든요.
아, 전부 다 어떤 전문가적인 영역이라기보다는 정말 우리 일상적인 작업들이네요.
맞습니다. 에이아이를 일상으로, 이 목표를 향한 아주 구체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죠.
그렇군요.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 이야기를 해보죠. 미국 기준으로 월 팔 달러, 기존의 가장 대중적인 유료 요금제가 플러스였는데 그게 월 이십 달러였잖아요.
네, 이십 달러였죠.
거의 반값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어, 이건 파격적인 수준을 넘어서요. 시장의 규칙 자체를 바꾸는 가격이라고 봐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월 이십 달러는 사실 음, 이걸로 업무를 해야지 하고 좀 마음을 먹어야 결제할 수 있는 금액이었잖아요.
맞아요. 좀 부담되죠.
그런데 월 팔 달러는 커피 두세 잔 값이죠. 그냥 어, 한번 써볼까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구독 버튼을 누를 수 있게 그 심리적 장벽을 완전히 허물어버린 겁니다. 사용자 수를 폭발적으로 늘리겠다. 이런 의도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는 가격 정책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 고요금제가 나오면서 개인 사용자를 위한 옵션이 세 가지로 딱 정리가 된 거네요. 월 팔 달러의 Go, 이십 달러의 플러스, 그리고 월 이백 달러의 프로. 먼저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월 팔 달러짜리 Go부터 자세히 좀 들여다보죠. 이걸 쓰면 정확히 뭐가 좋아지는 건가요?
핵심은 양입니다. 양.
양이요.
네, 자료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무료 버전에 비해서 메시지나 파일 업로드, 이미지 생성량이 열 배 더 많다고요. 사용하는 모델은 GPT 오 점 이 Instant인데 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좀 빠릿빠릿한 반응 속도에 초점을 맞춘 모델로 보입니다.
와, 열 배라는 숫자가 정말 귀에 쏙 들어오네요. 무료 버전 쓰다 보면 꼭 중요한 순간에 "오늘 사용량을 다 썼습니다." 이 메시지 뜨면서 답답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 그 답답함을 월 팔 달러에 해결해 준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더 긴 메모리와 context 창을 제공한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대화를 좀 길게 하다 보면 에이아이가 앞에서 했던 말을 까먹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 현상이 훨씬 줄어든다는 거죠. 딱 무료로 쓰기엔 좀 감질나고 이십 달러 내기엔 부담스러웠던 바로 그 사람들의 가려운 곳을 정확히 긁어주는 요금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겨요. 월 팔 달러의 사용량이 열 배가 되면 그럼 월 이십 달러짜리 플러스는 갑자기 너무 비싸고 좀 애매한 요금제가 되어버리는 거 아닌가요? 대부분의 사용자가 Go로 몰릴 것 같은데 이게 오픈에이아이가 자기 시장을 갉아먹는 선택을 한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신데요. 오픈에이아이도 당연히 그 점을 고민했겠죠. 그래서 명확하게 선을 그어놨습니다. Go와 플러스는 단순히 양의 차이가 아니라 어, 에이아이의 질이 다르다는 점을 강조해요. 자료를 보면 플러스는 더 깊은 추론이 필요한 작업을 위해 설계되었다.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아, 사용하는 AI 모델 자체가 다른 거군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Go가 GPT 오 점 이 Instant 모델을 쓰는 반면에 플러스는 GPT 오 점 이 Thinking 모델을 씁니다. 이름부터 다르죠? Thinking 모델은 아마 훨씬 더 복잡하고 묘묘한 뉘앙스를 잘 파악하고 논리적인 추론 능력이 뛰어난, 한마디로 더 똑똑한 에이아이일 겁니다.
긴 보고서를 쓰거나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전문적인 코드를 짜는 것처럼 그 결과물의 품질이 아주 중요한 작업에는 여전히 플러스가 필요하다는 거죠.
아, 이제야 그림이 명확해지네요. 그러니까 단순히 양의 문제가 아니라 에이아이의 퀄리티에 돈을 내는 거군요. Go가 일상적인 주행을 위한 일반 세단이라면 플러스는 좀 특정 목적을 위한 고성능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이네요.
오, 완벽한 비유입니다.
평소엔 세단으로 충분하지만 정말 험지를 가거나 많은 짐을 실어야 할 땐 에스유브이가 필요한 것처럼요.
맞습니다. 게다가 플러스는 과거 모델이나 코딩 전용 에이전트인 코덱스 같은 그런 특수 모델을 선택해서 쓸 수 있는 유연성도 제공하니까요. 전문적인 작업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여전히 이십 달러를 낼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 이렇게 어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점에는 월 이백 달러짜리 프로가 있네요. 이건 뭐 가격부터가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인데요. 어떤 사람들을 위한 건가요?
자료에서는 이들을 에이아이 power user라고 부르는데 말 그대로 에이아이 기술의 최전선에서 기술을 가지고 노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개발자, 연구원, 뭐 에이아이 아티스트 같은 분들이죠. 이분들은 가장 강력한 최신 모델인 GPT 오 점 이 프로를 아무런 제한 없이 쓸 수 있고 최대 메모리와 context를 제공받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내놓는 새로운 기능들도 가장 먼저 테스트해 볼 수 있고요. 이건 생산성 도구를 넘어서 에이아이 기술 그 자체를 탐구하고 한계를 시험하는 사람들을 위한 플랜이라고 봐야죠.
이렇게 요금제를 세분화한 것만 해도 큰 변화인데 사실 자료를 더 깊게 들여다보면 정말 중요한, 어쩌면 판도를 바꿀 만한 내용이 숨어 있더라고요. 바로 광고 이야기입니다. 다들 에이아이 구독료만 생각했는데 오픈에이아이가 전혀 다른 수익 모델을 꺼내든 거죠.
네, 이게 이번 발표의 진짜 핵심일 수 있습니다. 발표문에 이런 문장이 있어요. 곧 미국 내 무료 등급과 ChatGPT Go에서 광고 테스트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건 정말 중대한 변화예요. 지금까지 오픈에이아이는 기술 구독료로 돈을 버는 회사였는데 이제부터는 사용자의 시간과 관심을 수익화하는 거대 광고 플랫폼으로 진화하겠다. 이런 신호탄이거든요.
구글이나 메타, 유튜브처럼요? 음, 에이아이랑 대화하는 창에 광고가 뜬다는 게 아직은 좀 어색하게 들리긴 하네요. 오픈에이아이는 광고를 도입하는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나요?
표면적인 명분은 아주 그럴듯합니다. 모든 사람이 에이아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거죠. 사실 에이아이 모델을 운영하는 데는 어마어마한 서버 비용, 즉 돈이 들거든요. 이 비용을 광고 수익으로 충당해서 무료 버전을 유지하고 Go 같은 저렴한 요금제를 지속 가능하게 만들겠다. 이런 논리입니다.
결국 사용자는 선택지가 생기는 거네요. 광고를 좀 보더라도 무료나 저렴한 가격에 에이아이를 쓰거나 아니면 돈을 더 내고 광고 없는 쾌적한 환경을 사거나.
바로 그겁니다. 이 전략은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노려요. 첫째는 광고를 통해서 새로운 수익원을 만들고 사용자 기반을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리는 것.
둘째는 광고가 불편한 사용자들을 유료 요금제, 특히 월 이십 달러짜리 플러스로 자연스럽게 밀어올리는 깔때기 효과입니다.
아, 그렇군요.
발표문에서도 ChatGPT Plus, Pro, Business, Enterprise 등급은 계속 광고 없이 제공될 것이라고 못을 딱 박았거든요. 월 이십 달러의 가치에 광고 제고라는 아주 강력한 혜택을 추가해준 셈이죠. 아주 영리한 비즈니스 전략입니다.
이걸 듣고 계신 분들은 아마 그래서 이게 구글이나 다른 에이아이 회사들한테는 어떤 영향을 줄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오픈에이아이가 이렇게 나오면 경쟁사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당연히 비상이 걸렸을 겁니다. 특히 구글의 제미나이나 앤트로픽의 클로우드 같은 경쟁 모델들은 직접적인 타격을 받게 되겠죠. 지금까지는 다들 더 좋은 성능을 내세우면서 기술 경쟁을 해왔는데 이제 오픈에이아이가 압도적인 가격과 광고 기반 무료 모델이라는 새로운 전쟁터를 연 거니까요. 구글도 결국 비슷한 저가 요금제나 광고 모델을 도입하라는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에이아이 시장 전체가 광고 기반의 부분 유료화 모델로 재편될 수도 있겠네요. 마치 그 스트리밍 서비스 시장처럼요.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건 에이아이 기술이 더 이상 소수의 신기한 장난감이 아니라 전기나 인터넷처럼 누구나 쓰는 공공재, 즉 유틸리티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필연적인 현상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고 가장 많은 데이터를 얻는 플랫폼이 최종 승자가 되겠죠. 오픈에이아이는 바로 그 게임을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가장 실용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당신에게 가장 적합한 요금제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제 선택지가 더 많아져서 오히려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결국 당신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자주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몇 가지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대학생이라고 해보죠. 매주 리포트 자료 요약하고 발표 아이디어 정리하는데 챗 지피티를 씁니다. 지금 무료 버전은 쓰다 보면 꼭 결정적인 순간에 막히거든요. 저 같은 사람한테는 Go가 딱이겠네요.
정확합니다. 월 팔 달러, 커피 두 잔 값으로 사용량 제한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리포트 초안을 잡고 외국어 자료를 번역하고 발표 자료 피피티 구성안을 짜고 심지어 발표에 쓸 이미지까지 생성할 수 있으니 학업 능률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리포트 제출 전날 밤에 사용량 제한 때문에 발을 동동 구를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가끔 드는 광고는 그 엄청난 생산성에 비하면 충분히 감수할 만한 비용이고요.
그럼 이번엔 다른 경우를 생각해보죠. 저는 프리랜서 작가나 마케터예요. 매일 블로그 글을 쓰고 에스엔에스 컨텐츠 아이디어를 내고 광고 카피를 수십 개씩 뽑아내야 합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어떤 선택이 좋을까요?
이 경우에도 Go가 아주 훌륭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수많은 아이디어를 브레인스토밍하고 초안을 잡는 데 사용량이 열 배로 늘어나는 건 엄청난 무기가 되니까요.
하지만 만약 단순히 많은 양의 텍스트를 넘어서 아주 설득력 있고 깊이 있는 글을 써야 하거나 특정 브랜드의 복잡한 가이드라인을 에이아이가 완벽하게 이해하고 글을 쓰게 만들어야 한다면 그때 플러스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 더 똑똑한 thinking 모델이 그런 미묘한 작업에서 확실히 더 나은 결과물을 보여줄 거거든요.
결국 Go로 시작해서 에이아이 활용 능력이 점점 높아지고 더 높은 수준의 결과물이 필요해지면 플러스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경로가 자연스럽겠네요.
맞습니다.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 명확해져요. 나는 지금 에이아이의 도움이 더 많이 필요한가? 아니면 더 똑똑한 에이아이의 도움이 필요한가? 전자는 Go가 답이고 후자는 플러스나 프로가 답인 거죠. 이번 개편으로 그 선택지가 아주 명확하고 합리적으로 정리된 겁니다. 이제 선택은 음, 사용자인 당신의 몫이 되었습니다.
활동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저렴하고 때로는 광고가 포함된 에이아이가 전 세계 수억 명의 일상적인 도구가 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에이아이가 단순히 업무를 도와주는 비서를 넘어서 우리가 외로울 때 대화하는 친구, 아이디어가 막혔을 때 찾는 창의적인 파트너, 심지어 인생의 주요한 결정을 조언해주는 상담가 역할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에이아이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스며들 때 인간의 역할과 에이아이의 역할에 대한 우리의 기대치 자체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